천삼백칠십구 번 점 영 이에서 원 이것의 그은 두 접선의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영 a를 지나는 기울기 m짜리 직선은 y는 mx 플러스 a로 표현할 수 있죠. 그럼 이것은 mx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이 되고요. 이 원의 중심은 영 일 반지름은 삼짜리 원이니까 접하려면 이 직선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삼과 같아야 됩니다. 그럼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일 플러스 a, 이것이 삼이 돼야겠죠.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구 엠제곱 플러스 구가 됩니다. 그러면 영은 구 엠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되니까요. 여기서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, 이 m값 두 개가 기울기 두 개가 될 수 있으니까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 돼야 되는데요. 근과 계수의 관계, 이걸 a, 이 전체를 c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구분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팔, 이것이 마이너스 일 된다. 이게 이 m값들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보를 쓴 거예요. 그러면 양변을 구 곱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구가 되고 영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칠 됩니다. 여기서 a 값들의 합을 물어보니까요. 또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마이너스 a분의 b 공식 쓰면요, 이가 되죠. 정답은 이입니다.